여러분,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사람에게는, 사람의 머릿속에는 두 가지 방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는 기억의 방이고 또 하나는 망각의 방입니다. 사람들은 기억하고 싶은 것은 기억 속에 집어넣고 잊어버리고 싶은 것은 이 망각의 방에 집어넣는다고 해요. 탈무드의 이 이야기처럼 사람은 기억과 망각을 하는 존재입니다. 특히 내게 유리하게 기억과 망각을 하죠. 기억하고 싶은 것은 계속 기억하고 내가 좀 불리하다고 싶은 것은 잊어버리려고 노력하는 게 사람의 본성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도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모든 게 익숙한 게 좋죠. 익숙한 목사님, 익숙한 말씀, 익숙한 예배의 자리, 이런 게 다 좋죠. 어느 순간 우리는 이 익숙함에 너무 길들여져 있어서 내가 이 정도면 성숙한 믿음을 가졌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익숙한 성도는 교회를 옵니다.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하죠. 성도들과의 교제를 합니다. 거기서 만족감을 누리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익숙한 말씀, 즉 나에게 맞는 것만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내게 좀 맞지 않고 싫다는 것은, 부담스러운 말씀은 망각의 방에 마치 넣는 망각처럼 잊어버리려고 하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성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성도는 열매를 맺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교회에 익숙하다고 해서 성도가 맺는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닙니다. 성숙할 때 성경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성숙한 성도로서 열매를 맺는 방법을 성경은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복음이죠. 제가 그 모임을 하나 하는데요. 목사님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름이 좀 세요. 베들레헴에 계신 목사님 한 분이, 우리가 뭐 목사님 맨날 저희가 모셨던 목사님이 목숨 걸고 전도하자고 하는데 우리 모임의 이름은 세게 가자라고 해서 목숨 모임 이렇게 하려다가 좀 너무 이게 무슨 극우주의자 같다 해서 생명목회라는 모임을 합니다. 그 모임을 갔더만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모임에 있는 목사님들이 우리처럼 거의 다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를 하는 사람들이어서 전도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 어떻게들 준비하고 있느냐 그러면서 뭐 거룩한 얘기만 할 것 같지만 짜잘한 얘기도 많이 해요. 선물을 얼마에 구입했느냐, 얼마를 깎았느냐, 어디서 구입했느냐, 이렇게 정보도 교환하죠. 그러다가 얘기가 나온 게 뭐냐면, 이 평일날 전도하는 숫자가, 그리고 평일날 전도하는 교회가 어느 순간 없지 않느냐, 이 얘기가 나온 겁니다. 가만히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느 순간 교회에서 전도하는 이 파라솔들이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사실 코로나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는데요. 일부의 성도님이 아시지만 제가 교통사고 추돌을 당했잖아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시흥사거리에 있는 한의원을 계속 시간이 되는 대로 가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이 현대시장을 가로질러서 걸어갑니다. 걸어가는 걸 쭉 걸어가다 보면 전도하는 분들을 우리 교회 권사님을 만났어요. 나한테 전도지를 줄라 하시더라고요. 당황해서 <laughs> 서로 서로 열심히 전도만 하다 보니까 인사만 하고 왔는데, 그러고 나서는 제가 잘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파라솔로 뭘 홍보하는 걸 봤는데 무슨 무슨 당에 가입하십시오 라고 가입 원서를 내는 그거를 전도하는 분보다 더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익숙해진 거죠. 어느 순간 평일 전도하는 것보다 주일날 그냥 어쩌다 한번 부활절에 계란 들고 나가는 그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예배드리고 내 믿음을 지키는 신앙이 더 늘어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전도는요, 주님의 명령인데도 불구하고 특별한 은사를 가진 몇 명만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과 2절을 다시 보시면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나라 번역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헬라의 문장 구조는 엄히 명한다가 맨 앞에 있습니다. 즉 명령이죠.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 그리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시기와 상관없이 이 복음을 살리는 일이라면 무슨 시기가 있느냐라는 말이죠. 여러분, 성도가 마땅히 기억해야 될 하나님이 좋아하실 기억은 복음 전파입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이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요. 그들 또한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디모데후서 4장 3절과 4절을 보시면 복음은 쉽지는 않아요. 갈수록 사람들은 바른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귀가 가려져서 하늘에 정작 들어야 될 소리를 듣지 않게 됩니다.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령님을 따라야 되는데 욕망에 따라 스승들을 스스로 많이 둔다고 합니다. 진리를 떠나서 허탄한 진리가 진짜라고 얘기하게 되죠.
여러분, 이런 이유는요, 갈수록 더 심해지는데 사람은 죄에 빠진 인간의 본성을 가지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달려가려고 하죠. 이런 사람들에게 성경은 디모데후서 4장 2절을 보시면 경책하고 경계하며 권하라라고 얘기합니다. 경책한다는 것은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서 데리고 와라, 때려서라도 또 책망해서라도 바른 길로 데리고 와라 라는 뜻이죠. 경계하라는 것은 돌이키도록 권면을 해라, 돌아와라, 하나님께 돌아오는 게 살 길이다 라고 얘기하고, 권하는 것은 해답을 찾지 못해서 헤매이는 사람들을 보면 그냥 외면하지 말고 절망하는 자들을 찾아가서 용기와 희망으로 위로해줘라 라는 뜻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저도 구원하셨고 여러분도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을 아직까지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나아가서 전해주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복음 전파는 성도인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진리입니다. 우리 큰은혜 공동체가 여러분 복받는 비결은 저는 복음을 전하는 여기에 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우리의 살 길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힘들지만 이 복음 전하는 일에 다시 한번 힘을 모으셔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될까요? 첫째는요, 말씀으로 찔러야 됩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인데요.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사도행전 2장의 본문의 내용은요, 베드로가 이 설교하는, 어떻게 보면 행복한 사람 축제와 같은 전도 집회를 하는 내용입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요. 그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림이 있었다라고 증거를 합니다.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림을 받았다라는 이 사람들의 반응은요, 베드로가 설교하기 전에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심령 상태와 조금 비교가 됩니다. 사도행전 2장의 12절과 13절에 설교하기 전에 보면 사람들은 이 방언이라고 불리는 이상한 언어를 듣고 그 언어가 자기들 언어이고 생전 듣지 못한 언어임을 듣고 신기해합니다. 그리고 당황하고 어떤 사람들은 술에 취했다라고 조롱을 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보고 그들은 그냥 신기하고 당황하고 조롱을 했지 그 이상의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베드로를 설교를 듣고 나서 그들은 우리가 어찌할꼬 마음의 찔림, 즉 자신들의 죄를 깨닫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들을 마음에 찌른 것은 이 말씀인데요. 히브리서 4장 12절과 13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예리한 칼이 있더라도요, 사람의 마음을 찌르지를 못합니다. 마음속에 죄악이 있고 불편한 게 있고 우리를 억누르고 있다는 것은 대부분 사람들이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어떤 날카로운 칼도 우리 안의 죄악을, 내 불편한 것들 도려낼 수는 없습니다. 이걸 도려낼 수 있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자를 수 있는 유일한 칼은 하나님의 말씀의 칼이고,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그 죄를 없앨 수 있는 것은 말씀 외에는 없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요, 끊임없이 자기를 숨기는 존재입니다. 온갖 탐욕과 정욕과 더러운 것을 품고 있죠. 근데 밖에 나가서 나 더러운 걸 품고 있어요, 나 죄를 지어서 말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죠. 남 앞에서는 환한 미소와 거룩함으로 자신을 포장하고 나서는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마음속에 모든 생각을 토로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말씀은요, 마음속에 있는 깊이 감추었던 죄악과 억누림을 도려내는 겁니다. 아멘. 사도행전 2장 37절에 베드로의 이 말을 듣고 이들이 마음이 찔려 마음문이 열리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항상 여러분을 찌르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이 내 안의 죄악을 도려내기를 바랍니다. 특히 태신자를 어떻게 구원할까? 여러분, 말씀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목사의 설교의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지나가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어느 순간 그 사람이 말씀을 듣는 순간 그 말씀이 마음 가운데 죄악을 찌르게 되고 구원에 이르는 기회를 삼게 되는 거죠. 여러분, 태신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이 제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이 본당에 태신자들이 함께 와서 사도행전 2장의 역사처럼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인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어찌할꼬라는 건데요. 37절에 수천 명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난 다음에 반응을 이렇게 보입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말씀을 들음으로 마음에 찔림을 받은 사람들은요, 마음 문을 활짝 열게 됩니다. 내가 내 안에 죄가 찔림을 받았다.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어느 순간 우리는요, 말씀을 들을 때, 제가 대표적인 사람인데 말씀을 선택적으로 듣습니다. 내 기분에 맞게, 내 상황에 맞게, 내 생각에 맞게. 이 기분과 상황과 생각이 맞지 않으면 이거 틀린 말씀 아닐까? 저는 직업병이 있잖아요. 말씀을 듣다 좀 이상하면 무조건 찾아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우리의 틀 안에서 선택해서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사도행전 2장의 수천 명의 사람들은요, 기분에 상관없이, 상황에 상관없이, 생각에 상관없이 선포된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진심으로 자신을 인정하고 들여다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사실 거룩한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단독자 한 사람은요, 누구든지 우리가 어찌할꼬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있는데요. 이사야가 망해가는 나라를 위해서 성전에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이런 고백을 드려요. 이사야 6장 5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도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백성들이 죄가 너무 많아서 하나님, 선지자인 내가 어떻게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인 백성들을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나타나고 자기에게 임재하니까 백성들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임을 깨닫게 됩니다. 내 안에 죄를 보게 된 거죠. 죄인으로 연약한 자신을 고백하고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는 믿음을, 화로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다, 내가 어찌할꼬와 같은 표현으로 한 거죠. 여러분, 제자 가운데 어부 베드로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어느 날 고기를 잡는데 밤새 고기를 동료들과 잡지 못합니다. 자신의 배에 예수라는 사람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설교를 하시죠. 설교를 마치실 쯤에 누가복음 5장 4절을 보면 시몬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명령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베드로는요, 베테랑 어부입니다. 자기가 동료들과 밤새 고기를 못 잡았는데 이상하지만 신적 이끌림인지 베드로가 이해할 수 없지만 순종합니다. 5장 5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그 말씀 내가 의지하여 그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6절과 7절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순종하여 던졌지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두 배에 채울 정도로 만선의 기쁨을 누리게 되죠. 이 만선의 축복을 받았을 때 베드로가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해요. 8절인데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소이다. 말씀을 행하시는 그 순종의 기적을 맛보고 우리가 어찌할꼬, 나는 죄인입니다. 이제 나는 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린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가 어찌할꼬, 연약한 우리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완벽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태도가 날마다 필요할 줄 믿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발견하고 구원과 우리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주중에 우리 전도대들이 아침 오후로 계속 전도하고 여러분이 이 단계에 맞게 선물도 이렇게 주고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그분들이 제발 한 번이라도 오게 하기 위해서이죠. 여러분의 그 간절한 노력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진다면 이 예배를 다음 주에 함께 드리는 우리 태신자들이 마음에 말씀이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말씀으로 바꾸어야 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과 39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베드로는 어찌할 거란 사람들의 물음에 두 가지 동사로 답을 합니다. 회개하라. 죄사함을 얻기 위하여 세례를 받으라. 여러분, 회개를 얘기하는데요, 어찌할꼬 이제 우리가 어찌해야 됩니까? 라는 회개인데요. 회개라는 것은 단순히 후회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베드로 네 설교를 들었는데 내가 예전에 하나님을 모시고 못 살았다. 내가 내 과거를 뉘우친다. 거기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베드로는 거기서 끝나지 말고 회개라는 것은 완전히 마음을 바꾸는 것, 하나님께 돌아서는 거다. 네가 사람들 앞에서 세례를 받음으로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라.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라 라는 의미이죠. 과거의 잘못된 삶에서 마음을 완전히 바꾸어라. 특히 무엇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라 라는 거죠. 사도행전 2장 21절인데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은 3,000명에게 설교했던 베드로의 설교의 내용인데요. 베드로의 설교의 주제는 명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구원을 받는 방법이다 이죠. 베드로는 예수님에 관해서 세 가지를 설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나와 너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였다. 이 예수님이 무덤에 갇히지 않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부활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우리 죄를 대신 지신 십자가에 죽으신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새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예수의 부활을 믿어라. 그러면 너희가 구원을 얻으리라. 2장 40절인데요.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패역하다는 것은 구부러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비비꼬우거나 비틀다는 거죠. 하나님을 원하는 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에게 비틀어져 비비꼬우고 살고 있는 이 세대에서 너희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라. 말씀으로 너희 자신을 바꾸는 것이 참된 성도의 살 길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구원을 이루는 방법은 태신자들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태신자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바꿈의 기적을 이루어 줄 줄 믿습니다. 근원적으로 사람을 바꾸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태신자들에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예배가 끝나면 아마 우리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갑자기 검은 봉지를 던져주실 거예요.
검은 봉지 안에 물티슈와 전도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순별로 나가서 전도를 하시든지 집에 가면서 전도를 하시든지, 몇 장 안 되는 이 전도지로 인해서 무슨 기적이 일어나겠는가? 기적이 일어납니다. 한 장의 전도지를 통해서 우연히 받은 한 사람이, 아니 어떤 아이가 그 전도지를 받고 20년 뒤에 그 순간이 갑자기 생각나서 그리스도를 믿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전하기만 하고 결국 말씀을 듣게 하고 구원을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남은 한 주간 동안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한 온라인 쇼핑몰 회사의 직원이 고객과 전화 상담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전화 상담 내용이 조금 이상합니다. 물건에 관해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서로의 어린 시절을 얘기하는 겁니다. 최근에 회사 분위기가 어떠냐, 우리 회사는 복지가 이렇다, 이런저런 잡담같이 느낄 정도로 이 상담을 1시간 이상 하는 거예요. 어느덧 이 전화 상담은요, 10시간이 지나게 됩니다. 10시간쯤 지나니까 이제 통화한 직원이 만족스러운 표정을 하면서 전화를 끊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회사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내용이죠. 저한테도 이런 고객 무슨 전화가 오면 저도 다음에 다음에 연락 주세요 하고 거의 30초 안에 끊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전화 상담을 하면 딱 필요한 부분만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요, 상담을 꽤 길게 하는 게 일상적인 모습입니다. 미국인 온라인 쇼핑몰 자포스라는 회사였는데요. 이 회사는 고객과 10분 이상 통화를 하고 사담을 나누는 게 상담원들이 해야 될 원칙입니다. 자포스는 고객과의 전화 통화를 단순히 문제 해결의 도구로 보지 않습니다. 고객과 유대감을 쌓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직원은 전화로 알게 된 고객의 사정에 따라서 그 사정을 직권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예로 아버지를 위해서 어떤 고객이 신발을 샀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환불하고 싶다라는 전화가 온 거예요. 이야기를 직원이 듣고 모든 환불 비용을 자기 돈으로 지불합니다. 그리고 회사 명의로 자기가 돈을 써서 위로의 꽃다발을 보냅니다. 여러분, 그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나라 같으면 네가 네 돈 썼는데 회사가 줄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겠죠. 하지만 이 회사는요, 직원이 지불한 모든 비용을 회사가 지불합니다. 질책을 하지 않고요, 잘했다라고 칭찬을 합니다.
구시대의 당시에 유물로 여겼던 유선전화, 이 유선전화 서비스로 자포스는 많은 고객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업계로부터 전설적인 고객 서비스인 자포스라고 불리게 됩니다. 이 회사는 후에 아마존이라는 거대 회사와 합병을 하게 돼요. 아마존은 당시만까지 해도 인수합병 최고가인 3억 달러만 쓴 회사입니다. 하지만 자포스에게는요, 그 가치를 인정하여 당시 인수합병 최고가인 12억 달러를 지불하고 이 회사와 합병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진심을 담은 말은 사람을 움직입니다. 동일하게 사랑과 진심을 담아 복음을 전한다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태신자들의 마음도 움직일 줄 믿습니다. 윌리엄 바클레이가 이런 말을 하는데요. 세상은 사람을 평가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을 지배하고 있느냐, 손가락 하나로 오라 가라 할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로 기준을 삼는다. 또 지적인 수준과 학문적인 탁월함, 임원을 맡고 있는 모임이 몇 개인지를 따지기도 한다. 또 많은 이들은 은행 잔고와 자신과 물질적인 소유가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 그 사람의 위대함을 가늠한다. 그러나 예수님이 내리는 평가는 그런 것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 주님의 평가 기준은 오직 한 가지이다. 얼마나 많은 사람을 섬기고 있는가다. 그 속에 위대함이 있다. 여러분, 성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사람을 섬기는 방법은 복음, 구원을 여는 이 복음을 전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한 주간 기도와 다가감으로 여러분의 태신자의 마음문을 활짝 여셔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